꾸덕꾸덕.
유부초밥을 만들어 볼 건데요. 동생하고 같이 할 겁니다. 음. 자, 먼저 자, 다온이
네.
요거를 여기 밥에다가 넣어봐. 응, 요거를 들어서 밥에다가 넣어봐.
그게 뭐예요?
음, 제발.
요거는 유부초밥 박사 소스 골드. 엄청 이름이 기네. 또또또또또또또 하타타타타. 자, 그리고 유부초밥 박사 조미볶음. 조미볶음을 나의 바비큐 소스.
아이고.
잘했어. 그렇게 입 막고 하는 거야. 다음에도 이거 한번 해볼래?
응.
자, 한번 섞어봐. 오. 잘하네, 다온이.
조심조심.
자, 이제 요거를
짜라라.
다온이도 요리해보세요. 먹는 거에만 관심 있지?
네.
얼추 비슷하게 만들기는 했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네.
꾸덕꾸덕.